네, 자, 오늘은 뭐 따로 뭐 좋은 라켓, 안 좋은 라켓이다 이렇게 구분하시기 조금 좋은 하나의 팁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뭐 요즘에 시중에 하도 막 라켓들이 많이, 저가 브랜드들이 많이 난립이 되어 있어서 지금 뭐 20만원짜리 제품인데도 5만원이다, 6만원이다, 7만원이다 하고 그렇게끔 판매하는 데들이 많은데요. 뭐 싸고 좋은 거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그렇게 알고 있고요. 네, 그리고 그렇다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그런 뭐 저렴한 라켓들, 뭐 저가 라켓들, 그런 라켓들을 좀 구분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가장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팁 중에 하나가요, 그로멧. 네, 그로멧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로멧을 보면 보통 여기 하단에 6시 부분에 보면 보통 이렇게 두 줄이 들어가 있는, 두 줄을 끼울 수 있는 이런 더블 그로멧들이 많이 있는데요. 네, 우선은 이 부분에 더블 그로멧이 아니고 하나짜리의 그로멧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그런 제품들은 조금 저가 라켓으로 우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이거 뭐 브랜드들에서 보시면은 요 영상을 보시고서 뭐 좋아하실 수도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이 브랜드가 나쁘다라고 한다기보다는 뭐 이런 특정한 모델들이 뭐 조금 안 좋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사실 지금 제가 여기서 이렇게 오늘 작업 들어와 있는, 오전에 작업 들어온 라켓들을 가지고서 설명을 드리는데, 이 라켓들이 이제 뭐 좋은 건 아니니까 <laughs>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예, 우선 제가 아까 그로멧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. 보통 요즘에 뭐 새 라켓이라고 해서 소비자분들께서 가지고 라켓들을 가져오셨는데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오시겠죠? 예, 오셔서 라켓 좀 묶어주세요 하고 보면은 그로멧들이 막 빠져 있는 게 있어요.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, 아니면 끼다 보면은 없고 작업하다 보면 그로멧이 툭툭툭툭 빠지고 이런 라켓들이 있거든요. 우선 이런 라켓들은 저가 라켓으로 보시면 돼요. 네, 여기에 이 라켓의 한 이 원 안에 넣을 수 있는 그로멧들이 다 수치와 치수가 다 다르거든요. 네, 두께도 다르고 길이도 달라요. 근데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그로멧을 가지고서 그냥 다 밀어 넣어놨기 때문에 자기 자리에 딱 맞게끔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톡톡 빠지고 작업하다 보면 빠져서 겉에 손상이 가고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. 네, 우선은 그런 것들, 내가 새 라켓을 받았는데 그로멧이 빠진다, 아니면 줄이 끊어서 줄을 뺐는데 그로멧이 따라와서 빠진다. 그럼 우선 그거는 좀 저가 라켓, 안 좋은 라켓으로 보시면 돼요. 예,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는 이 라켓이 나고 이 라켓이 지금 여기서는 네, 그런 되어 있는데, 우선은 그로멧을 보면 네, 자, 시중가에서 좀 저렴한 라켓이죠. 주봉 1900. 이런 것도 이렇게 그로멧의 상태를 이렇게 보면 네, 겉에가, 네, 그로멧이 끊어진 게 없어요. 네, 다 이렇게 다 길게끔 제자리를 찾고서 있는데, 이건 얼마짜리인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네, 자, 우선 예, 눈에 잘 보이는가? 네, 요거 이렇게 보면 그로멧이 없죠. 네, 이 부분 같은 경우도 네, 그로멧이 뭐 끊어져 있고, 원래는 여기까지 다 나와 있어야 되는데, 네, 요거 세 개 있는 것처럼 여기까지 나와 있어야 되는데 다 끊어져서 없죠. 네, 우선은 요런 같은 경우는 부품을 아주 뭐 저가를 썼다라고 볼 수 있죠. 물론 뭐 색깔이 들어가서 뭐 이쁘게끔 보실 분들도 계시겠지만, 이렇게 깨지고 잘라지고 이런 것들은 거트에 손상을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, 이렇게 많은 부분들이 끊어져서 있다라고 하는 거는 요거는 뭐 제품의 품질을 보지 않아도 네, 이런 부품을 썼다라는 것은 네, 우선 뭐 저가 라켓으로 볼 수 있겠죠. 네, 이런 것들은 패스하고요. 지금 예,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네, 보통 뭐 대회를 전문으로 하는 브랜드이다 보니까 그러겠지만 예, 뭐, 네, 뭐 이렇게 뭐 잘라지는 것들은 그렇다고 쳐도 네, 이 부분, 이 부분도 없죠. 여기도 없죠. 이렇게 다 끊어져서 날아가 있는 이런 네, 그로만 상태들을 볼 수 있는데요. 사실 이렇다라고 하면 저가 제품을 가지고 와서 저가 네, 모델로서 이렇게 하고 나면 사실 이런 것들은 매장들에서 다 교체를 해주거든요. 해줘야 되거든요. 근데 그렇다라고 하면은 매장들에서는 네, 거트비는 일정한데 이걸 다 전체적으로 간다라고 하면 일정의 비용을 받긴 하지만 네, 이렇게 뭐 몇 개씩 뭐 때때마다 몇 개씩 이렇게 교체해 준다고 하면 매장에서도 아무래도 뭐 큰 건 아니더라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. 거트 작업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은 것도 아닌데 이런 것들까지 다 하나하나 다 바꿔준다면서 한다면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네, 뭐 대회용 라켓이라고 하지만 대회용 라켓인지 아닌지 모르겠네요. 오늘 사실 뭐 대회용 라켓인지 아니면 판매를 <laughs> 한 제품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도 좀 더 세심하게 그리고 좀 더 수준 있게끔 해서 네, 판매를 하거나 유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시중가로 한 5만원 정도, 네, 5, 6만원 정도에 구매를 하시고 네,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제가 뭐 요거 얼마에 판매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네, 뭐 요런 정도의 그레이드 제품이라고 하면 비싸면 8만원 아니면 한 5만원대에서 네, 구매를 하시고요. 나중에 라켓을 구매하실 때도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뭐 새 라켓일 때는 표시가 안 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뭐 구매하실 때 아니면 이제 뭐 다른 분들이 쓰시는 라켓을 한 번씩 이렇게 뭐 잡아본다든지 네, 확인을 해 보시면서 네, 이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사실 이렇게 보면 빅터에서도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빅터에서도 네, 빅터 제품들이 뭐 국가대표 선수들이 사용을 하고 했었지만 이 부품 그로멧이나 이런 쪽에 있어서는 조금 더 좋은 것들을 네, 썼으면 하는 마음이 항상 있었거든요. 근데 오늘 작업 들어온 요 제품에도 12L 같은 경우는 메인 모델이었는데 요 제품 같은 경우도 그런 것들이 있네요. 네, 하여튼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나중에도 뭐 라켓들을 보시거나 할 때 네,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네, 유의 깊게 보시고 네, 확인을 잘 해보시고 네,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네, 라켓의 퀄리티를 알 수 있는 한 가지 방법, 이 그로멧 확인에 대해서 네, 알려드렸습니다. 그리고 뭐 지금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던 라켓이 뭐 지금 아펙스하고 GJ스타 제품인데요. 네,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이 라켓이 운이 없어서 그랬는지 아니면은 뭐 전체적으로 온 건지 모르겠지만 특별히 어떠한 브랜드를 뭐 폄하하거나 그러기 위해서 한 건 아니니까요. 네, 뭐 요거 외에도 많은 브랜드의 제품들이 이런 제품들이 있어요. 네, 그러니까 요거는 뭐 혹시 뭐 해당 브랜드사의 뭐 대표님 또는 뭐 직원분들께서 보시더라도 네, 뭐 기분 나빠 하지 마시고요. 뭐 어떠한 뭐 브랜드를 폄하하거나 그러기 위해서 한 건 아니니까요. 네, 부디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